저는 지금 이탈리아에서 프랑스 국경을 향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곳은 프랑스와 이탈리아를 경계짓는 알프스 산맥의 꼬리쯤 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기복이 꽤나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역사의 한 페이지가 쓰여질 사월 사일 여행 삼십오 일째입니다. 전에 루마니아를 지날 때 자전거 손 좀 보려고 자전거점을 들어갔더니 꽤나 괜찮아 보이는 로드 자전거를 탄 사람이 제 자전거가 얼마나 나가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대충 가격을 얘기해주고 이 제품이 세계적인 양궁 선수들이 쓰는 위아이스라는 양궁 회사에서 만들어낸 제품이라고 얘기해 줬습니다. 근데 조금 전에 이곳 이탈리아에서 잠깐 쉬고 있는데 또 괜찮은 자전거 탄 사람이 다가와서 이거 카본이냐고 묻는 겁니다. 그래서 또 이번에는 양궁대회 영상까지 찾아서 보여주면서 이게 유명 어? 양궁 활 제조회사 위아이스 제품이라고 또 자랑을 했습니다. 제가 이 위아이스 자전거를 동남아 여행 때부터 탔었는데 그때 해외여행 간다 그러니까 자전거점 사장님이 위아이씨 얘기해 가지고 장갑이며 몇 가지 선물을 받은 적이 있는데요. 여행을 하다 보면은 여권을 꺼내야 될 일이 자주 있습니다. 호텔 같은 경우는 여권을 복사하느라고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거를 지켜서도 바로 받아야지, 안 그러면 깜빡할 수가 있습니다. 저도 그렇게 조심한다고 하는데도 어제 여권 받는 거를 깜빡했던 겁니다. 그리고 밤늦게 물 좀 한 병 사려고 나왔는데 주간에 근무했던 직원하고 야간 직원하고는 다른데 제가 동양인이라서 눈에 띄었는지 다행히 저를 알아보고 여권을 주는 겁니다. 만약에 그 직원이 여권을 안 챙겨줬으면은 저는 아침에 일찍 출발하기 때문에 어제 근무했던 직원은 만날 수도 없는데, 그러면은 국경 검문소까지 와서 여권을 제시하거나 아니면 국경 검문소에서 여권 제시 요구도 안 하면은 프랑스까지 들어가 가지고 아주 난처한 상황에 빠질 뻔했습니다. 아, 여기가 국경 검문소 모양이네요. 드디어 프랑스에 들어섰습니다. 이탈리아나 이쪽 프랑스도 건널목에서 기다리고 있으면은 차들이 멈춰서 줍니다. 나라가 바뀌니까 외교부에서 연락 오고 로밍 회사 바뀌었다고 통신회사에서 연락 오고 문자 오는 소리가 계속 들립니다. 이탈리아와 접해 있는 프랑스의 국경도시인데요. 꽤나 크네요. 저게 알프스의 꼬리쯤 되나 본데 아까 제가 저 산을 넘어왔습니다. 야, 여기는 벌써 사람들이 지금 해수욕을 하고 있습니다.
엊그저께 아직 저 위쪽에서는 추워서 계속 두꺼운 옷을 입고 있었는데 이거 프랑스로 오니까 갑자기 날씨가 여름으로 변해버렸습니다. 아드리아 해하고는 작별을 하고 이제 프랑스 남부의 지중해 연안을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프랑스로 넘어오니까 오토바이 타는 사람들도 많고 해안가라서 그런지 배낭 하나 메고 걷기 여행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네요. 지역은 좁은데 지형은 험하다 보니까 저 뒤쪽에 지그재그로 길들이 계속 나 있습니다. 여기가 모나코 대공국인 모양입니다. 왕이 다스리는 왕국이 아니고 영주가 다스리는 공국인 거죠. 전제 왕정 내지는 전제 영주정이라고 해야 되겠죠. 원래 공국들은 도시국가이기 때문에 그 자체로 국가명이자 수도 명칭이기도 한데, 그래서 산마리노 같은 경우는 명칭은 산마리노 공화국이기는 하지만 영주가 다스리던 도시국가나 다름없어서 산마리노가 국가명이자 도시명이기도 한데, 여기는 공국이면서도 저쪽 앞에 보이는 지역이 몬테카를로 지역인데 몬테카를로라는 수도명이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지역이 모나코 대공궁도 있고 이쪽이 좀 더 번화하긴 한데 음, 저 우측 편이 몬테카를로 수도입니다. 포와 포탄들입니다.
여기가 모나코 대성당인데 워낙 거창한 성당들을 많이 봐와가지고 이제 눈에도 안 들어옵니다. 이곳도 산마리노처럼 영주의 궁이며 성곽이 산 정상에 있습니다. 여기는 산마리노처럼 아주 높은 정상은 아니지만 여기가 모나코 해양박물관인 모양입니다. 이 보이는 지역 중에서 모나코 영역은 해안가로 좁게는 뭐 몇십 미터에서 이백 미터나 될까 싶고, 이쪽만 조금 지역이 넓고 그 길 건너편은 프랑스 땅입니다. 길이는 한 일, 이 킬로미터나 나올까? 폭은 몇십 미터에서 몇백 미터 정도 나올 것 같고, 이 골목길이 영토의 경계입니다. 좌측은 모나코, 우측은 프랑스. 이곳 모나코의 지디피는 만 천오백 달러로 세계 삼 위랍니다. 이 작은 나라 모나코가 이렇게 부유할 수 있었던 이유는 소득세, 상속세, 증여세 등등 세금을 다 면제해 주니까 조세 회피처로 돈 많은 부자들이 여기로 모여들어서랍니다. 그러니까 땅은 좁고 건물은 귀하니까 원룸 하나가 오륙십억 하고 투룸이 백억이 넘겠죠. 이야, 이쪽 저쪽 호화 보트들 가득합니다. 이렇게 험한 지형에 조세 좀 피하려고 이렇게 돈이 모여들다니. 부자 동네의 럭셔리 샵들입니다. 부동산 가격이 그토록 비싼 이런 동네에서는 가게 하나 하는데도 얼마나 많이 팔아야 될지, 얼마나 비싸게 팔아야 될지 참 감이 안 옵니다. 원룸 하나가 오십억, 육십억이니 가게세라고 얼마나 비싸겠습니까? 차들도 처음 보는 차들이 전시되어 있네요. 위에 뚜껑 있는 것도 있고 뚜껑이 열리는 것.
모나코 땅에는 호텔도 없고 이쪽 프랑스 땅에 호텔 하나 예약했는데 칠만 원짜리 예약했습니다. 근데 저기 남산만한 높이 이 계단 올라가야 되게 생겼습니다. 힘들게 계단을 올라왔는데 도로로 올라오면 몇 킬로를 돌아와야 되기 때문에 이 계단으로 올라온 겁니다. 이게 십칠만 원이 넘는 호텔입니다. 참 좁죠?